투망의 성지 신지도답게 <laughs> 지금 앞에 투망사님들이 다 대기하고 있어요. 투망 건지기 위해서. 이야, 이야, 전문가의 노하우가 느껴집니다. 깔끔하게 비거리도 상당하죠. 어? 엄청 튀는데? 엄청 튀어요.
1.7인데도 1.7이라고요?
자, 지금 야, 투망사님 엄청 튀었어요 지금. 어? 아,
투망이 걸렸어요?
야, 야, 투망이, 야, 여러분 아까 투망 손줄 끊어지신 분 기억하시죠? 네. 이분이 야, 훌치기로 투망을 건져 올리셨는데 그 사이에 학꽁치가 대박이 났습니다. 지금 4마리.
야, 나 빨리 투망 갖고
자, 4마리 나왔습니다. 학꽁치 하나, 둘, 셋, 넷, 5마리네요. 야, <laughs> 아니 투망 다시 건져 올리신 것도 대단한데 <laughs> 학꽁치를 몇 마리를 갖고 오셨어요? 네. 투망 좀 포망하셔가지고 쓸 수 있으려나? 학꽁치 좀 찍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것이 학꽁치입니다. 이렇게 많은 학꽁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6마리네. 이야, 축하드립니다.